문학적 재능이 뛰어난 아이들의 태몽에는 상징적인 이미지와 자연의 신비가 자주 등장하며 이는 그 아이가 성장하여 언어와 상상력의 세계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임을 암시한다고 여겨진다. 태몽은 단순한 꿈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새로운 생명의 도래와 그 생명이 품고 있는 잠재적 능력을 미리 예견하는 신비로운 예감으로 여겨진다. 특히 문학적 재능을 타고난 아이들의 태몽은 감각적이고 서정적인 요소가 두드러진다. 꿈의 내용이 한 편의 시처럼 아름답거나 자연의 요소와 생명체들이 신비로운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다. 이런 꿈들은 아이가 미래의 언어의 미학과 표현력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일 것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다. 가장 흔한 문학적 재능의 상징으로는 꽃이 등장하는 꿈이 있다. 예컨대 백합, 모란, 장미와 같은 꽃이 피어나거나 빛나는 장면은 순수한 아름다움과 감수성을 나타낸다. 이런 꿈을 꾼 부모는 아이가 감각적이고 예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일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다. 이 꽃들은 단순히 시각적 아름다움을 넘어 아이가 언어와 글 속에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암시한다. 특히 꽃잎이 바람에 흩날리거나 눈부신 햇빛 아래 반짝이는 모습은 아이가 성장하여 섬세한 문체와 시적 감각을 지닐 수 있음을 예고하는 꿈으로 해석된다. 물과 관련된 꿈도 문학적 재능을 가진 아이들의 태몽으로 자주 나타난다. 잔잔한 호수나 맑은 시냇물, 바다의 물결이 꿈속에서 생생하게 묘사될 때 이는 아이가 상상력과 창의력이 풍부한 인물로 성장할 것임을 암시한다. 물은 그 자체로 무한한 가능성과 변화를 상징하며 문학적 재능은 이와 유사하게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창의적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물이 조용히 흐르거나 폭포처럼 웅장하게 쏟아지는 꿈은 그 아이가 언어를 자유자재로 다루고 복잡한 감정과 생각을 명료하게 표현할 능력을 지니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게 한다. 나비와 같은 곤충이 등장하는 태몽 역시 문학적 재능과 관련이 깊다. 나비는 변화와 환상을 상징하며 꿈속에서 나비가 등장하는 것은 아이가 풍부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독창적인 글을 쓸 수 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 나비가 꽃밭을 날아다니거나 화려한 색을 띠며 꿈속에 나타나는 것은 아이가 미적 감각과 함께 내면의 세계를 섬세하게 탐구할 능력을 지녔음을 시사한다. 이런 꿈을 꾼 부모는 아이가 자라면서 감수성과 상상력을 바탕으로 예술적 글쓰기를 시도하거나 시인이 될 수 있음을 기대하게 된다. 책과 관련된 이미지가 나타나는 태몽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꿈속에서 낡은 책이 열리거나 빛나는 서적이 등장하는 장면은 아이가 지식과 언어에 대한 깊은 호기심을 지니고 태어날 것이라는 예감으로 해석된다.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문학 작품을 탐독하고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할 가능성이 크다.
책이 꿈속에서 스스로 페이지를 넘기거나 글자가 빛나는 장면은 특히 강력한 상징으로 여겨지며 아이가 독창적인 이야기나 시를 창작할 능력을 지녔음을 암시한다. 또한 문학적 재능을 암시하는 태몽으로는 새와 같은 동물들이 등장하는 꿈이 있다. 특히 학, 두루미, 제비와 같은 새들이 하늘을 나는 장면은 자유로운 상상력과 날카로운 통찰력을 의미한다. 새가 자유롭게 비행하는 모습은 아이가 틀에 얽매이지 않고 사고하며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능력을 지닐 수 있음을 상징한다. 특히 하얀 학이 등장하는 꿈은 순수하고 이상적인 미적 감각을 지니게 될 것을 암시하며 두루미가 춤을 추는 장면은 아이가 문장 속에서 조화로운 리듬과 흐름을 창조할 수 있음을 나타낸다. 산과 들, 자연 경관이 인상적으로 등장하는 태몽도 문학적 재능과 관련이 깊다. 높은 산을 오르거나 푸른 들판을 거니는 꿈은 아이가 성장하면서 인내심과 끈기를 가지고 문학적 성취를 이루어낼 것임을 예고한다. 자연 속에서 고요한 평화를 느끼는 꿈은 아이가 섬세한 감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풍부한 내면의 세계를 글로 표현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자연의 다양한 모습은 문학에서 주제나 배경으로 자주 등장하는 만큼 이런 꿈을 꾼 아이는 자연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타고났을 가능성이 크다. 꿈속에서 등장하는 색채 또한 문학적 재능을 예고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특히 푸른색이나 보라색이 주조를 이루는 꿈은 창의성과 영감을 의미하며 아이가 자라면서 깊이 있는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나타낸다. 금빛이나 은빛처럼 반짝이는 색들이 꿈속에 나타나면 이는 아이가 타고난 언어 감각과 표현력을 통해 두드러진 성과를 거둘 가능성을 암시한다. 색채가 꿈속에서 생생하게 느껴질수록 그 아이의 문학적 재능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이라고 여겨진다. 마지막으로 꿈속에서 자신이 새롭게 태어나는 경험을 하는 경우도 문학적 재능을 암시할 수 있다. 이런 꿈은 아이가 끊임없이 자신을 재창조하며 새로운 시각과 표현 방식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지녔음을 의미한다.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고정된 틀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문체와 형식을 시도하며 독창적인 글쓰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 꿈속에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경험은 문학적 재능을 가진 이들이 자주 보이는 자기 탐구와 표현 욕구를 상징한다. 문학적 재능이 뛰어난 아이들의 태몽은 이처럼 자연, 동물, 색채, 책과 같은 다양한 상징들로 나타난다. 이런 꿈들은 그저 우연한 상상이 아니라 아이가 가진 잠재적 능력을 미리 암시하는 예감으로 해석된다. 부모는 이러한 태몽을 통해 아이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 재능을 키워줄 준비를 하게 된다. 꿈속에서 본 상징들이 현실에서 아이의 재능으로 꽃피울 때 부모와 아이 모두 그 꿈이 예언한 바를 실감하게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